온달아, 너 어디야?
형아, 라면 어딨어?
라면? 너 집이야?
응.
온달아, 미안해.
나 배고프단 말이야.
이번엔
라면 어딨어?
아, 베란다에 있어. 근데 그러지 말고 조금만 기다리. 온달아? 에이!
고객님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죄송합니다.
저 이사님.
아직은 안 돼.
저 그게 아니라.
안 된다고 했잖아.
꽃 배달이 왔습니다.
실력 좀 더 키워서 오십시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희주.
자, 찍겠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아직 오군과 온다리가 오지 않았다. 않았다. 않았다.
얘들아, 미안, 미안.
자, 그럼 갑니다. 카메라 보지 말고 한 뼘이 여기 보세요.
뭐라고? 돼지 엄마가 돼지 꿈을 꿨다고. 빨리 로또 사라.
엄마, 잠깐, 스톱, 스톱.
어디 간들 잊으리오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에 노래를 부르자 라고 그러더라고.
지금까지 또봇 X의 수술 현장에서 또봇 R이었습니다.
이야, 난 그 이사 완전 나쁜 사람으로 봤는데 이런 과일을 다 보내고 <laughs> 생각보다 괜찮은 구석이 있네요. 우와, 여기 한라봉도 있어. 희죽 아저씨 좋으시겠다.
전 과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도련님 혼자 다 드십시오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근데 희죽 아저씨, 그 가짜 희빈도 집에 갔는데 오늘부터 제가 희빈해도 되겠죠?
보내주신 꽃 잘 받았습니다. 시들어 빠진 꽃잎이 희중영감과 꼭 닮았더군요. 꽃이 언제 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. 아니, 이 이사 이거 아주 버르장머리 없는 인간이네. 희죽 아저씨가 자기보다 나이가 많아도 20살은 더 많을 텐데.
20살까지는 아닙니다.
아, 그런가요? 암튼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어. 형님, 그럼 저 과일 바구니 갖다 버릴까요? 얘가 지금 더위를 먹었나? 저 과일이 무슨 죄가 있다고? 너 말이야, 사람은 미워해도 과일은 미워하지 말라. 그런 말도 몰라?
도련님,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. 희빈이란 이름을 쓰는 것보다 또봇들을 제거하는 것이 더 먼저인 것 같습니다.
네! 그럼 제가 지금이라도 당장 가서 그 또본 녀석들을 혼내주겠습니다!
뭘로 혼내줄 건데? 그 한라봉으로?
야, 어지럽다. 가만 좀 있어라.
그냥 내버려둬. 초조해서 그런 거잖아.
왔다 갔다 하면 초조한 게 나아지나 뭐.
어, 저기 나온다.
어!